구강관리용품의 종류로는 칫솔, 치약, 치실, 치간칫솔, 혀클리너가 있습니다. 칫솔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칫솔의 크기는 어금니 2에서 3개 정도 덮이는 칫솔모가 좋고 적당한 강도와 탄성으로 치면 세균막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치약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치약의 양은 칫솔머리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치를 막아주는 불소가 들어간 치약을 쓰는 것이 좋은데 이 불소 치약의 불소 함유량은 1000ppm 정도가 기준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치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치실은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하는 구강관리용품입니다. 치실의 사용 방법은 양손으로 치실을 45cm 정도를 잘라 중지에 3에서 4회 정도 감고 반대쪽 중지의 양손 거리가 10cm가 되도록 감습니다. 이렇게 치실을 잡은 후 치실을 앞뒤로 움직여서 치아 접촉부 아래로 부드럽게 넣어 C자 모양으로 감싸서 움직여줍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네 번째로는 치간 칫솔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치간 칫솔은 칫솔로 잘 닦이지 않는 부분에 사용하는 것으로 치아 사이 음식물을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 치간 칫솔은 자신의 치아 사이 공간에 맞는 크기의 솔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간 칫솔 사용 방법은 치아와 잇몸 경계에 치간 칫솔이 닿도록 하고 치아와 치아 사이에 치간 칫솔의 끝부분을 넣고 앞뒤로 움직이면서 치아와 잇몸 사이 음식과 치면 세균막을 제거합니다. 사용한 치간 칫솔은 깨끗하게 씻어 건조한 후 보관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혀클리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혀클리너는 혀의 청결을 위해 혀에 낀 이물질을 긁어내는 데 쓰는 기구입니다. 양치를 안 하고서 혀를 보면 혀에 하얗게 떠있는 이물질을 설태라고 합니다. 이 설태는 입냄새와 충치, 보기 좋지 않은 것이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이 설태를 혀클리너를 이용해서 긁어내어 청결을 유지해줍니다. 혀클리너의 사용 방법은 혀클리너로 혓바닥을 긁어내듯이 일자로 당겨줍니다. 크기에 따라 일정 부분을 나누어 한 곳을 5회 정도 닦아줍니다. 사용한 혀클리너는 물에 헹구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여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줍니다. 올바른 양치 방법으로는 회전법이 있습니다. 회전법은 칫솔을 45도로 기울여서 잇몸에 닿게 밀착해준 뒤 치아결을 따라 위아래로 5에서 7회 회전시키거나 쓸어내리는 방법입니다. 회전법의 방법은 칫솔모를 치아 장축에 평행하게 위치시키고 치은에서 교합면 쪽으로 회전을 하고 칫솔을 윗니에서 내리고 아랫니에서 쓸어 올리며 양치질 해줍니다. 회전법으로 양치를 하면 좋은 점은 치면세균막 또는 남은 음식물의 제거 능력이 좋아지고 잇몸의 마사지 효과가 좋으며 실천성이 비교적 좋습니다.
칫솔 보관 방법은 평소 칫솔을 자주 놔두는 욕실은 습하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칫솔 사용 후 물기를 제대로 제거하지 않은 채 캡을 씌워 보관하는 것도 세균 증식의 요인이기 때문에 사용한 칫솔은 충분히 건조한 후에 보관해야 합니다. 칫솔은 가능한 햇빛이 잘 비치고 바람이 잘 통하는 창가 쪽에서 건조시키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입니다. 하루 정도 건조시킨 칫솔은 일주일에 한 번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려 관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래 사용한 칫솔은 탄력도 떨어지고 모가 상하기 때문에 2에서 3개월에 한 번씩 칫솔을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